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유태영 박사님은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새마을운동의 근간을 세우신 분입니다. 이분은 가난한 모순의 아들로 태어났죠. 이분이 주일학교를 다닐 때 새로 오신 전사님이 아이들에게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돌아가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주일학생들은 한 목소리로 합창하듯이 우리를 위해서요. 그러자 전사님은 정색을 하시며 틀렸다고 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너를 위해서다 하시며 일일이 한 명씩 가리키며 말을 했습니다. 유태영 이분은 그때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할 때는 나와 상관없는 것 같았는데 바로 너를 위해 말씀하시니 새롭게 와닿은 것입니다. 도저히 유태영 소년은 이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존귀하신 분이 하찮은 머슴 아들을 위해 죽으시다니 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그것이 충격이 되어 주일학교를 일 년 쉬면서 고뇌하게 됩니다. 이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이죠. 일 년간의 처절한 시련 끝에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전에는 주일학교를 다니는 것은 우리 주님이었다면 이제 일 년 쉬고 나갈 때 주님은 나의 주님이 된 것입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이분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 초등학교 졸업을 하고 중학교 진학은 꿈도 꿀 수 없어 남의 집에서 머슴 살듯 했습니다. 어느 날 나무를 지게에 지고 오는데 친구들이 교복을 입고 고개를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는 잽싸게 몸을 숨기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식인 내게도 공부할 기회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됐고, 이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그는 공부의 길이 열려 덴마크 유학까지 다녀와 우리나라 근대화에 한몫 단단히 하는 일꾼이 된 것이죠. 주님은 모든 사람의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이시죠. 한편 한 사람 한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며 주인 되신 나의 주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거듭남의 역사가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죠. 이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할 때 가능하게 됩니다. 배워서 아는 주님이 아니라 온 마음과 온 인격으로 주님을 모시며 인격적 교제가 있는 관계가 되죠. 구말리 아득히 계신 주님이 아니라 나의 삶을 함께 하시는 실질적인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 세대 사람들은 다 그 열절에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것도 알지 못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사사기의 타락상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대세, 그 세대 사람이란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세대를 말하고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는 이들을 말씀하고 있죠.
사사시대의 사람들이 바로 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였기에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닌 자신들의 뜻과 생각에 따라 삶으로 제약된 삶이 반복되어 악순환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 비느하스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니까 제사를 우습게 여기고 성범죄를 일삼으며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하는 삶을 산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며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가상의 인물이니 우습게 여긴 것입니다. 신앙을 바로 믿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바로 만나야 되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으로 만나야 됩니다. 나의 하나님을 알아야죠. 이럴 때 비로소 참 신앙을 갖게 됩니다. 야곱도 아버지 이삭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었으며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외삼촌 댁을 향해 나갈 때 그는 들판에서 돌베개를 자다가 만난 하나님, 바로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의 삶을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고 모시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올바른 출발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을 왕위로 이을 자로 천명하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사명을 그에게 있음을 깨우쳐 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지어드리는 성전을 짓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이나 그보다 앞서 강조한 것은 구절에 너는 네 아비의 하나님을 알고 섬길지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버지 다윗의 하나님을 넘어 너의 하나님으로 체험적으로 인격적으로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위대한 일보다 더 먼저 확실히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신뢰하는 삶이 먼저라고 말이죠. 그게 안 되면 성전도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될 때 그분의 뜻을 따르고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과 함께 일구는 멋진 인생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나의 하나님 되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